지난 이야기, 쌍용차 관련주로 수익을 내보겠다며 쌍방울과 금호HT를 헌팅하던 스님, 쌍방울에 물리니 금호HT가 오르고 금호HT로 갈아타니 쌍방울이 오르고야 마는데.
안녕하세요. 육봉스님입니다. 어제 장막바지에 KG그룹이 쌍용차 인수의사를 발표했다고 하더군요. 그로 인해 KG그룹의 주가가 떡상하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yes라고 외칠 때 저는 섹스라고 외치는 사람이지요. 저는 아침에 KG그룹의 호가창이 떡상하는 것을 보고 금호 HT가 저점 같아 보여 역베팅을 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이 개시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KG그룹 떡상하는데 금호 HT 저점 잡겠다고 깝치다가 시작부터 마이너스 30만원을 보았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약간의 반등이 나와주어 약 손절로 마무리하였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저는 호되게 합의금을 지불할 뻔하고 역시 도박은 정베팅이지 를 외치면서 KG그룹으로 향했습니다. 저는 KG그룹 중 가장 만만해 보이는 여성분께 합석을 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합석하고 물타기까지 하자마자 합의금 40만원을 요구하는 그녀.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저는 그녀가 잠시 한눈을 판 사이 합의금 20만원만 던져주고 나왔습니다. 이후 다시 복구 헌팅을 시도하기 위해 길을 떠났었지요.
그렇게 합의금을 지불하면서도 또 신나게 헌팅을 하러 가는 스님을 보며 동자는 생각했다. 개병비.